이 문제는 어떤 특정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가의 조건은 먼저 1대1 함수의 조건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이것은 현재 치역이죠. y값 fx가 마이너스 2부터 2가 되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나와 있는 공역은 모두 해당되는 것이죠. 여기 있는 모든 원소들이 다 이곳에 다 해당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보겠습니다. 이제 2, 4, 6이 되게 되고 치역이 될 수 있는 모든 원소들이 현재 될 수 있습니다. 현재 이렇게 이 모든 원소들이 다 치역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2부터 보게 되면 F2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네 가지의 아무데나 다 갈 수 있겠습니다. 왜냐하면 네 원소 모두 다 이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. 자, 그런데 F4는 이제 F2와 간 것과 달라야 되기 때문에 1대1 함수가 되기 때문에 F4는 F2와 달라야 되기 때문에 세 가지밖에 될 수가 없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F의 6은 F2와 F4와 모두 달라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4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되어서 24가지의 함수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